은평시민신문이 다수의 정보공개 청구로 은평구청을 길들이기를 한다? 2021년 5월 28일에 발표한 은평시민신문의 언론 탄압 주장에 대한 은평구청의 입장문 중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은평구청은 연간 수천 건의 정보공개 청구로 구청 길들이기를 하는 것이 아닌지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은평시민신문의 정보공개 청구 건수 과연 과도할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은평구청은 하루 1000여 건의 공문을 생산합니다. 은평구청의 연간 공문 생산 건수는 2019년 24만 건, 2020년 28만 건, 2021년 6월 기준 12만 건입니다. 이 중 신문사가 정보공개 청구 비율은 2019년 기준 3%, 2020년 기준 0.4%에 불과합니다. 구청에서 사전에 공개하는 공문은 극히 일부이기 때문에 언론사가 취재 과정에서 반드시 확보해야 할 사실 자료이기도 합니다. 근데 왜 은평시민신문은 왜 정보공개 청구를 할까요? 정보공개 포털에 들어가면 오른쪽에 공개정보, 정보 목록에 들어가면 정부기관에서 사전에 공개한 문서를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문서가 있기 때문에 기관 찾기를 눌러 은평구청으로 지정하면 은평구청에서 공개한 문서를 볼 수 있습니다. 검색어에 어르신이라고 치면 어르신의 무더위 쉼터 관리 현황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사전에 공개한 문서인데 문서를 보려면 필요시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청구를 하고 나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다시 기관 찾기부터 검색까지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은평구청이 사전에 공개한 문서 중 다른 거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문서지만 어디에도 문서를 찾을 수가 없고 필요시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민 참여인데 비공개 문서이고 필요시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개 여부는 공개이지만 역시나 문서를 찾을 수 없고 필요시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서 또한 공개 문서지만 필요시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서는 부분 공개지만 역시나 문서를 찾을 수 없고 필요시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보공개센터 정지민 소장의 인터뷰 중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정보공개 제도가 청구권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고 국민의 알 권리는 중요한 헌법적 가치이며 인권의 중요한 요소라는 점에서 알 권리에 제한이 있으면 안 되겠죠. 어떠한 경우에도 청구권에 제한이 있으면 안 됩니다. 공공기관이 보유, 관리하는 정보는 국민의 알 권리 보장 등을 위하여 이 법에서 정의하는 바에 따라 적극적으로 공개하여야 한다.